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쪽파밭에 나왔습니다. 이 쪽파가 잘 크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쪽파는 이제 좀 일찍 드실 분들은 조금 이제 뭐 8월 말에도 심으시고 아니면 이제 9월 초에도 심으시는데요. 그래서 이제 골파씨가 있으시면은 한 서너 번, 세 번 정도 나눠서 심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에 종자로 쓰기 위해서 이제 이 쪽파를 심었는데요. 그래서 이 쪽파 심는 시기는 이제 8월 말부터 한 9월 20일까지 이제 심게 되는데요. 여기 이제 중부지방이. 그래서 저희도 쪽파를 지금 여기 보시면은 좀 잘 크고 있는데요. 9월, 양력으로 9월 15일 날 이게 심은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올해는 비가 자주 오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쪽파가 이제 가뭄 걱정 없이 잘 크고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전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가을에 쓰실 거는 너무 일찍 심게 되면 떡잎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다듬기가 어렵기 때문에 가을 김장 배추에 넣을 쪽파 같은 경우는 중부지방에 9월 한 15일경 심으시면 이 골파 뿌리도 알맹이도 적당히 커지고 다듬을 때도 더 좋고, 그 다음에 너무 억시지 않아서 또 무슨 골파 뭐 골파로다가 뭐 그 골파 김치나 뭐 골파 짠지 담으시고 할 때 맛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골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게 되면은 저희는 이 골파를 가꾸면서 아직까지는 이제 약은 하나도 안 줬는데, 물론 여기 잎 끝이 약간 이제 노란 것도 생기긴 했는데 뭐 먹는 거고 종자로 쓸 거라 약은 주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쪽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이 쪽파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이제 석회 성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석회를 주시고 이제 쪽파를 심으셔야 잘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밑거름은 이제 별로 많이 못했고 이제 비가 온다 그럴 때마다 요소에다 가리 조금 섞어서 한 여기다 한 3번 정도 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걸로다가 인해서 이제 쪽파가 좀 컸는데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냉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그래서 이 냉이가 이제 봄철에 이제 가장 일찍 새싹이 이제 돋아나서 냉이를 이제 뜯어서 이제 드시게 되는데요. 그래서 이 냉이는 입맛도 돋구고 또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이제 냉이들을 많이 이제 선호하시는데요. 그래서 이제 저도 6월 달에 이제 이 냉이가 씨가 생깁니다. 그러면 이제 6월 달에 한두 포기만 씨를 받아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냉이 씨는 약간 노르스름하면서 엄청 잘기 때문에 씨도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밭둑이나 아니면 묵은 밭 같은데 그런 데서 이제 씨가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냉이 씨를 내년에는 이제 봄에 한 6월, 양력 6월 달에 씨가 많이 생길 때 조금만 씨를 받아 놓으셨다가 골파 심으실 때 한 양력으로 9월 한 10일에서 20일 사이에 한쪽에다가 좀 빈 공간이 있으시면은 이 퇴비 좀 조금 뿌리시고 이제 거기다가 냉이 씨를 뿌려 놓게 되면은 이 냉이는 추위에도 강하고 이제 병충해도 강하기 때문에 아주 냉이가 잘 자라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여기 이제 쪽파를 이제 심었는데 쪽파를 한번 매줬으면은 이 냉이가 나지를 않았을 텐데, 제가 이제 겨울에 이제 그 냉이가 죽지 않고 이제 살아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도 뽑아 먹을 수가 있는, 뽑아서 이제 먹을 수가 있는데요. 지금도 이제 제가 냉이를 여기서 지금 몇 개를 뽑았는데 지금 벌써 뿌리가 이렇게 굵게 생겨서 지금 뭐 냉이를 무치던지 냉이국을 끓여도 이제 굉장히 맛있겠는데요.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냉이가 이제 작년에 씨 떨어진 것이 이렇게 지금 많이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이제 가을에 뜯어 먹다가 이제 두게 되면 내년 봄에 다시 이제 냉이가 새싹이 나와서 이제 뿌리도 지금 이거보다 더 굵게 되고 이제 맛도 더 겨울을 나게 되면 이제 맛이 좋아지겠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물론 아시는 분은 아실 테지만 이제 내년에라도 6월 달에 냉이씨를 받아 놓으셨다가 밭에 가시게 되면 빈 공간이나 한쪽에다 냉이씨를 뿌리게 되면은 이렇게 심 안 들이고 냉이를 잘 캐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쪽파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 쪽파를 이제 심으실 때 이렇게 이제 요게 지금 따지면은 요게 세 개를 띄어서 이렇게 심었으면 이 쪽파가 더 굵은데 그냥 이 심을 면적은 얼마 안 되고 이제 골파가 씨가 이제 많길래 이거를 여기 세 개를 이렇게 띄어서 이거 심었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그냥 한 번에 세 개 붙은 거를 다 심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요게 붙은 거를 이게 지금 보면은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세 개가 붙은 걸 심었기 때문에 이 쪽파가 더 자른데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세 포기가 아니고 이제 두 개로 이제 분리될 수 있는 거를 심었습니다. 그래서 요 두 개로 이제 분리될 수 있는 쪽파를 심는 것이 지금 여기 보면은 요거보다 훨씬 알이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쪽파를 심으실 때는 이렇게 두 개, 세 개씩 심으시지 말고 하나씩 떼어서 심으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 쪽파가 수확할 때 이 알맹이가 알이 더 굵기 때문에 깔 때도 좋고 여러 가지 요리를 했을 때도 더 맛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쪽파밭에 나와서 냉이를 씨를 받았다가 이 뿌리시게 되면 가을에도 드시고 내년 봄에도 잘 드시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시라고 제가 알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쪽파를 심으실 때도 이제 그 시기별로 한 서너 번 나눠서 심으셔 가지고 일찍 심은 거는 일찍 드시고, 그 다음에 또 9월 초에 심은 거 그때 또 그때 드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을에 김장 배추와 이제 골파 짠지를 담으실 때는 9월 한 15일경에 심으시면 좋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